안녕하십니까, 저승사자입니다.
소망사입니다.
박경민 사장입니다.
아! 아, 아닙니다. 저희가 아까 어, 카메라맨 몰래 저희가 찍었거든요.
잠깐만, 잠깐. 지금 잠깐만. 지금 분노한 카메 분노한 카메라맨이 쫓아오고 있습니다. 빨리 대피해야 해요.
아, 조용히 해요. 저기 있자.
아니,
전 여기 있겠습니다. 소망사자와.
어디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 있어?
조용하세요.
아니, 그거 해야 돼!
카메라 <laughs> 저 물이 뜯었습니다.
<laughs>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진정한, 진정한 사자들!
아, 빨리 오세요.
도망치는 진정한 사자.
일로 오세요.
비밀 통로입니다.
여기는 안전합니다. 아,
카메라맨.
아, 깜놀. 어, 이제 소리를 내지 마세요. 세연님.
잠시만, 한 명 없어진 것 같은데 약간?
아니요, 아니요.
일단 가봅시다.
아, 머리 박았어. 짜증나.
아.
우리 하면 제가 잠깐은 말려줄게. 한 오 초. 그때 도망가세요.
네.
나는 그때까지 괜찮습니다.
왜?
나는 왜냐면 도망사나이기 때문에.
아, 뭐야, 소리. 아.
제가 가볼게요.
지랄하고 있네.
뭐, 뭐, 소망사자 뭐 부활한다는 뜻이. 일로 오세요.
아니야. 잠깐만 따라오세요.
갔어요? 어디 갔죠?
어디 있는 거죠?
진짜? 어? 어디 갔죠? 비밀
한번, 한번 공방으로 가보세요.
공방으로 따라오세요.
저희는 일단 여기 안전하게 있읍시다. 또, 또 애들이 오면 이렇게 튀어요. 아, 예비로 여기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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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
아니, 따라와봐요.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제가.
아, 저도 괜찮은데? 저 가볼게요. 따라오세요. 뒤에서 숨으면서. 예, 나 도망가잖아. 뭐야, 빨리 와요. 카메라맨이다.
진짜요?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방으로 한번 가보세요.
나옵니다. 빨리요.
이런다고 안 될, 안 될, 방은 없습니다.
빨리 오세요.
점프합시다! 여기서 점프해야 되나요?
아,
그래서 간 수밖에 없습니다. 갑시다! 그냥 이! 어, 어.
저, 저 어떡해요.
빨리 가세요. 아야!
빨리 오세요. 네. 안전하게 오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여기서 떨어지면 사망입니다.
어, 여기 죽을, 죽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사자들이어서 죽을 각오를 하고 가고 있습니다.
전 저승에서 태어나서.
저승은
기다려보게.
<laughs> 싫어.
싫어. 뛰어! 뛰어! 사자다!
뭔가
뛰어. <laughs> 아, 빨리 공부하러 갑시다.
여기는 공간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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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방 있어.
공간에 있어요! 봤어요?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서워.
다행이다.
도망가자, 모든 힘으로 가자.
그럼 오세님이 얼마나 양복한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 그랬어.
아, 안 울렸어.
아, 이거는 방탈출이 아니라
나 유튜브 계속 확대한다.
이거는 분노한, 이거 제목은 제목은 분노한 카메라맨의 서 탈출하기입니다.
도망가! 영상 다 날라간다. 이거 빨리 도망이나 가세요!
<laughs>
뛰어라, 뛰어라.
야, 차, 차! 야, 차, 차!
카메라맨 진짜 분노했어.
그러면 아직 분노 안 한 거.
아니, 분노 안 했어.
<laughs> 잘 제가 보는데. 아이씨.
역시 카메라맨입니다.
저희 아무래도 힘들어.
나 봤어.
전, 전 여기 한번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아직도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 카메라맨 원. 과연 어떤 행방불명일까요?
야, 씨.
에?
어,
집이나만 갈게.
왜?
삼십 분 지났어.
그럼 바이.
내 이쪽 손가락 빼고. 아. 에이, 뭔?
그럼 바이.
그럼 이 미스터리는 다음 시간에 계속될 것 같습니다.
계속 풀어보게.
네.
이거 삭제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말 한 것도 아깝. 안녕.